안녕하세요. 저는 피어리스짐에서 운동하고 있는 maxfc 밴텀급 챔피언 최은지입니다. 일단 달라진 거는 제가 사는 환경에서 달라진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관장님이 챔피언이 되고 나서 현수막을 걸어주셔서 그런지 동네 사람들이 좀 알아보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간원들이 아, 챔피언 사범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 말고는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사실 제일 크게 달라진 건 저의 마음가짐이 아닌가. 이 벨트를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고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지만, 한편으로는 이 벨트를 뺏으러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건 저는 지켜내야 될 거고, 그 마음가짐으로 인해서 조금 부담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모든 선수가 똑같지만 운동밖에 없죠. 예, 저는 더군다나 사범으로도 있기 때문에, 예, 체육관에서 하루를 다 보내고 있고요. 체육관 하기 전에 오전에 개인 운동 하고요. 그 다음에 수업하고, 수업 마무리하고 또 개인 운동하고, 그냥 운동으로 시작해서 운동으로 끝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아카리 선수를 처음 봤을 때가, 아카리 선수가 언제 나왔죠? 05 대회 때 나왔나요? 맞나?
07?
07이었나? 서울에서 아마 시합을 했는데 제가 그 시합을 보고 좀 충격을 받았거든요. 와, 우리나라 여성 선수가 이길 수 있는 선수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임팩트 있는 선수더라고요. 근데 아카리 선수가 이제 벨트를 반납하고 나서 maxfc 선수들도 많이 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저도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잘 되지 않았나. 서로가 서로가 이제 완전 잘할 때 만나서 임팩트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 저는 누구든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운동하기 때문에 아카리 선수도 그냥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스타일 자체가 아카리도 이제 빼면서 치는 스타일이 아니라 맞받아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화끈한 경기를 하지 않을까. 또 보면 알지만 둘 다 스타일이 이제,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스타일은 이제 평상시 스타일이죠. 평상시 스타일이 이제 약간 터프하잖아요. 남자들처럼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성 경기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서로 치고받고, 제가 쓰러져도 좋고 아카리가 쓰러져도 좋고, 그냥 둘 중에 한 명은 쓰러지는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해외 경기 한다고 들떠 있을 것 같은데 다시 maxfc 돌아와서 자기도 이 벨트를 가지려고 약간 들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럴 일은 없다. 그냥 조용히 시합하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는 최선을 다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뭐죠? 전적을 다 정리를 하는데 케이오율이 없는 제 자신이 너무나도 좀 초라하고 약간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잘할 때 됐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 정도 했으면 솔직히 잘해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때까지는 스스로의 믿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링에 올라갔을 때. 그렇기 때문에 주춤주춤하게 되고, 이번에는 그냥 잃을 게 없는, 벨트도 없고 그냥 나 잃어도 상관없다라는 마인드로 그냥 전진하면서 내가 쓰러지든 네가 쓰러지든 둘 중에 한 명은 죽자! 이런 마인드로 시합을 할 거라서, 그러면 뭐 KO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럼 더 화끈해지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들 MAX FC 챔피언, 그러니까 뭐 MAX FC 챔피언이 목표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근데 저는 이 MAX FC 챔피언이 제가 선수 생활을 하는데 도착 지점이 아니라 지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세계적인, 그러니까 잘하는 선수들을 많이 만나봐야 하고, 그러려면 저도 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벨트 하나로 만족하진 않고요. 다음 벨트도 원하고, 사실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56kg 페더급에서도 챔피언을 먹고 싶고요. 그 페더급 챔피언이 돼서 또 증명을 해보인 거니까, 벨트가 두 개면 증명을 한 거니까 이제 더 강한 선수랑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벨트가 저의 도착 지점이 아닌 새로운 시작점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하루하루 차근차근 올라가서, 예, 증명하면서 제가 이런 선수도 한국에 이런 선수가 있구나 라는 걸 세계에 증명해보고 싶습니다. 그냥 뭐 모든 선수가 똑같겠지만 저도 하루하루를 열심히 채워나가고 있고요. 그 채워나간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시합인데, 시합으로 항상 지금 맥스 FC가 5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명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예, 더 많은 걸 증명해서 이제 세계적인 선수로 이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MAX FC 25대에서 이제 일본 선수랑 시합을 하고요. 저뿐만 아니라 재밌는 경기들도 많고요. 타이틀전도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제 재밌는 경기가 있으니까 익산으로 오셔서, 이제 격투기는 직관인 거 아시잖아요. 직관으로 보면 2배, 3배 재밌으니까 오셔가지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시합장에서 저를 만나게 된다면 편하게 인사해 주시면 저도 반갑게 인사해 드릴 수 있으니까, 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